자, 13번에서 14번 세트형 문제네요. 문제 풀기 전에 노트 한번 해보죠. 자, 노트. 만약에 행렬 A가요, A, B, C, D 이렇게 주어져 있다고 생각해 볼게요. 그러면 A의 역행렬은요, 자, AD-BC분의 1, 그 다음에 A하고 D 자리 바꾸고 DA, 그 다음에 마이너스 붙이고 마이너스 B, 마이너스 C 이렇게 됩니다. 물론 AD-BC는 0이 아니어야, AD-BC가 0이 아니어야 역행렬이 존재합니다. AD-BC가요 0이면, AD-BC가 0이면 역행렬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얘를 행렬식이라고 얘기해요. 행렬식. 영어로 determinant입니다. Determinant. 그러면 본격적으로 13번 문제 풀어보죠. 행렬 A가 2103 주어져 있죠? 문제 보세요. 그럼 얘 행렬식을 구해 봅시다. Determinant A. A의 행렬식. 행렬식이 AD-BC죠? 그래서 2 곱하기 3 마이너스 1 곱하기 0. 그래서 마이너스 0이니까 얘는 6은 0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역행렬이 존재하죠. 그래서 주어진 식에다가 A0FA는 00이라는 행렬 있죠. 왼쪽에다가 A 인버스를 곱하면 역행렬이요. 왼쪽에다 A 역행렬을 곱하면 0 FA 그 다음에 0 곱하기 역행렬은요, 영행렬이에요. 영행렬 곱하기 역행렬은 영행렬. 그래서 0, 0 이런 식으로 되죠. 따라서 FA는 0입니다. 자, FA가 0이 되는 거. 자, 그래프 한번 볼게요. 문제에서 FA가 0이 되는 A 값은 뭐가 있을까요? A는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0, 그 다음에 4가 있겠죠. 그래서 이 세 개를 어떻게 하랍니까? 더하랍니다. 더하니까 3이네요. 그래서 우리가 찾는 A 값의 합은 3이었습니다. 자, 이해하셨죠?